전도자는 전도서를 통하여서 삶의 덧없음 허문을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삶을 통찰하며 하나님 없이 사는 해 아래에서의 삶이 헛되고 그 모든 수고가 무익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는 지혜의 왕답게 이런 인생의 허무와 절망을 극복하고자 지혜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그 지혜조차 바람을 잡는 것과 같고 지혜와 지식이 많으면 오히려 번뇌와 근심이 더하게 된다라고 그는 일 장에서 말합니다. 많은 지혜와 지식은 결국 자신을 더 복잡하게 하고 걱정거리만 더 늘릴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솔로몬은 삶의 허무함을 극복하고자 다양한 즐거움을 통해서 삶의 참된 기쁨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리라 그럽니다. 지혜와 지식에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솔로몬은 감각적이고 육체적인 즐거움에서 삶의 허무함을 극복하고자 시험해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론은 무엇입니까? 이전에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라고 말합니다. 웃음은 미친 것이고 희락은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육신의 즐거움 또한 헛되고 헛된 것이라는 겁니다. 전도자가 추구하였던, 솔로몬이 추구하였던 육신의 즐거움은 무엇입니까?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술로 기쁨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삼 절에 그는 말합니다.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그렇게 고백합니다. 솔로몬은 어떻게 하면 지혜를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라고 말합니다. 그는 술을 즐기면서 어떻게 하면 술 취하지 아니하고 술의 노예가 되지 아니하여 육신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을까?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가 그 지금 하고 있는 그 시험이 사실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붙잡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술로 삶의 기쁨을 찾는 것이 어리석다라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성경은 술 마시지 말라 하지 아니하고 술 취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술에 취하면 정신이 무너지고 이성이 약해지고 육신에 따라서 행동합니다. 술을 마시면서 이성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을 볼 수는 없습니다. 사실 술을 마시는 목적 자체가 무엇입니까? 취하기 위하여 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을 가급적 멀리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육신이 아니라 성령에 따라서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은 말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것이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술을 마시는 것 자체 그것을 우리는 극단적으로 싫어하지만 그것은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술에 취하면 성령이 아닌 육신에 따라 행동하기 때문에 우리는 경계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솔로몬은 한마디로 말하면 술로 인생의 기쁨을 찾는 것은 어리석다라고 일축하고 있는 것이지요. 또한 솔로몬은 크게 사업을 통하여서 즐거움을 맛보고자 하였습니다. 성공을 통하여서 삶의 보람을 찾으려 하였지요. 사절을 보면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하면서 팔 절까지 자신의 사업에 대하여 늘어놓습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크게 사업을 벌여 인생의 의미를 찾아보고자 하였지만 이 또한 헛된 것임을 말합니다. 본문에서 말씀은 하지 아니하였지만 결국은 솔로몬의 타락은 그가 가지고 있던 부요와 사치에 의해서 시작된 것입니다. 솔로몬 이전의 지혜에서도 그랬듯이 자신은 지금까지 그 누구보다 많은 소유를 가졌고 크게 번창하였습니다. 그것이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는 거기에 만족하지 못하였고 팔 절을 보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자신의 위하여서 더욱더 쌓아놓게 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욕망, 인간의 욕망, 인간의 욕심, 만족함이 없음을 보여줍니다. 이 땅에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하여서 욕심을 부리면 부릴수록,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많이 소유하고 싶은 것이 결국 인간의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끝없이 욕심으로 말미암아 더 큰 사업을 벌이고 더 많이 벌이고 성공하여 많은 것들을 가졌지만 인생의 참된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무언가를 가지고 싶어하는 욕망에 사로잡혀 버리는 것입니다. 이 역시 어리석음에 붙잡힌 것이지요. 솔로몬은 마지막으로 인생의 참된 의미와 기쁨을 자신의 육신의 정욕으로 추구합니다. 팔 절 하반절을 보면 노래하는 남녀 또한 인생들을 기뻐하는 첩첩들을 많이 두었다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의 정처는 애굽의 공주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왕비 말고도 성경을 보면 비가 칠천 명, 첩이 삼백 명이 되었다고 기록합니다. 이들이 나중에 솔로몬의 마음을 흔들어 자기들이 믿던 이방 신들을 솔로몬에게 섬기게 만듭니다. 결국 솔로몬에게 있어서 육체의 정욕을 만족시키고자 하였던 문제, 우상 숭배라는 영적 간음의 문제까지 범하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많은 여인을 두었던 것 자신의 정욕만을 위하여서는 아니었습니다. 물론 정치적인 수단이었고 또한 나라를 부강하게, 부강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취하였던 방법은 결국 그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 영적인 간음을, 제약된 열매를 맺게 되는 구실이 되었다는 것이지요. 자신이 원하는 목적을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 절을 보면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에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그는 자신의 욕심에 따라 마음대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결과가 무엇입니까? 십일 절에 그는 말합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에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자신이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을, 원하는 것을 금하지 않고 마음대로 자기가 즐거워하였지만 다 누리고 보니 헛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헛되고 헛된 세상, 우리의 삶이 추구하는 모든 즐거움도 결국은 다 무익하다라고 전도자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우리는 과연 어찌 살아야 합니까? 어찌 보면 그 신앙의 기초가 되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아봅니다. 인간의 제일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영원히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것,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최고의 기쁨과 소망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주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에 우리의 기쁨이 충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순종의 기쁨이죠. 우리의 삶의 모든 허무와 절망을 이기고 참된 의미와 기쁨을 누리는 비결이 바로 순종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곧 수도사처럼 세상의 모든 것을 등지고 세상을 떠나 살아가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하루의 생활을 하면서 내 마음의 중심이 향해야 하는 곳이 어디인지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소망해야 될 그 중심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 그것을 우리의 중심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허무와 절망이 아니라 기쁨이 소망이 넘쳐나는 삶을 하나님을 향하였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 마음의 중심에 세상의 욕심, 세상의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 중심에 둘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소망 없음을 이겨내고 참된 기쁨과 참된 소망과 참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믿음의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